자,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전세계 가장 사용자가 많은 바이낸스 가입부터 거래 방법까지 알려드릴 거고요. 코인 초보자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드릴 테니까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현물 거래나 선물 거래 할 것 없이 수수료 혜택은 꼭 챙겨 받으세요. 아래 설명란인 링크나 추천인 코드로 가입하시면 수수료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투자왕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전세계 독보적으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거래소 바이낸스의 가입 방법과 입금, 출금, 그리고 선물 거래 관리에 대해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이낸스는 코인 거래자라면 꼭 가입해야 하는 거래소인데요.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거래소죠. 하지만 정확한 사용법에 대한 설명은 쉽게 찾기가 힘든데요. 바이낸스만 삼 년 넘게 이용하는 제가 만드는 영상이 가장 정확하다 생각합니다. 바이낸스 및 코인에 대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다고 자신하니까요. 그만큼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이낸스를 가장 합리적으로 이용하는 방법 중 하나는 거래 수수료를 아끼는 것입니다. 최근 바이낸스와의 협약을 통해 이십 퍼센트의 수수료 최대 할인 혜택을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링크는 영상 고정 댓글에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제 바이낸스 가입을 시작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로 접속해줍니다. 먼저 이메일을 입력해주세요. 그럼 여러분이 가입하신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왔을 겁니다. 인증코드를 받으신 후 입력해주세요. 만약 인증코드가 없다면 스팸 메일함을 확인해보세요. 비밀번호는 여덟 글자 이상이며 숫자와 대문자를 포함해야 합니다. 자, 이제 케이와이씨 인증을 진행하면 됩니다. 가입하시고 수수료 혜택을 위해서 추천인 코드는 필요하니까요. 레퍼럴 코드는 잊지 말고 챙겨두세요. 이때 신분증 사진이 필요합니다. 피씨와 모바일 둘 다 가능하고요. 저는 모바일에서 진행해 볼게요. 구글 스토어나 애플 스토어에서 바이낸스를 다운받아 주세요. 어플을 다운받고 열기를 누르신 후 두 번째 경험 유저를 클릭하고 로그인 버튼을 누르세요. 가입하신 계정 정보를 입력하시고 이메일로 받은 코드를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신원인증을 클릭하고 지금 인증을 눌러주세요. 다음으로 국가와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참고로 주소는 한글로 입력하셔도 되며 우편번호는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금방 찾을 수 있습니다. 입력을 마치고 아래 Continue를 눌러주세요. 이제 케이와이씨 인증을 진행하겠습니다. 인증은 두 번째 신분증 인증이 가장 쉽습니다. 사진 촬영을 허용하고 신분증 전면과 후면을 촬영하고 인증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셀카 인증을 해주시면 끝입니다. 여기까진 쉽죠? 이제 신원인증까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구글 오티피 설정을 위해 바이낸스 어플로 이동하세요. 좌측 상단의 바이낸스 로고를 클릭하고 시큐리티를 선택하세요. 두 번째의 인증 앱을 클릭하고 활성화를 진행해주세요. 지금 나오는 화면 순서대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이메일에 도착했던 인증 코드를 입력해주세요. 다음으로 구글 스토어나 애플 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 받아주세요. 우측 하단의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설정키 입력해주세요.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는 바이낸스에서 제공해준 입력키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인증코드 여섯 자리가 생성됩니다. 참고로 보안을 위해서 육십 초마다 인증키는 변경됩니다. 자, 이제 입출금을 통한 선물 매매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를 시작해야겠죠. 매매를 시작하기 전에 자금을 충전해야 하는데요. 바이낸스는 글로벌 거래소기 때문에 원화를 지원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옮기는 방법이 가장 편리한데요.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업비트에서 코인을 사서 전송하는 겁니다. 코인은 가장 빠르고 전송 수수료가 저렴한 트론으로 추천드립니다. 이를 위해 deposit을 선택한 후 Deposit Crypto 클릭해주세요. 티알엑스 검색 후 트론을 선택하고 트론 코인을 받도록 설정하겠습니다. 네트워크는 꼭 제일 상단에 티알엑스를 눌러주세요. 그럼 하단에 주소가 생성되는데요. 다음으로 업비트에서 코인을 보내주겠습니다. 업비트에 접속해서 코인을 보내겠습니다. 업비트는 사용할 줄 아신다고 가정하고 내레이션 없이 화면으로만 보여드릴게요. 만약 속도가 빠르다면 속도를 조절해서 살펴보세요. 트론을 보냈다면 오 분 뒤에 코인이 잘 들어왔나 확인해야겠죠. 바이낸스에 접속합니다. 우측 상단의 지갑을 누르고 오버뷰를 클릭해주세요. 트론 코인이 들어와 있죠. 이제 트론을 유에스디티로 변경해주면 됩니다. 우측의 트레이드를 눌러주시고요. Limit을 마켓으로 변경해줍니다. Limit과 마켓은 급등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크게 차이가 없으니까요. 시장가로 거래하셔도 무방합니다. 수량을 최대치로 설정하고 티알엑스를 판매합니다. 이제 선물 포지션 진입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현물 계좌에 코인이 있을 텐데요. 이걸 선물 계좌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상단의 퓨처를 누르고 첫 번째 유에스디 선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측을 보시면 화살표가 있는데 눌러주세요. 지금과 같이 설정하시고 수량은 최대치로 설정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럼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전체 수량이 입금되었습니다. 이제 거래하는 방법만 남았습니다. 좌측에 유에스디 M을 클릭하고 원하는 종목을 즐겨찾기 해주세요. 그리고 원하는 종목의 포지션을 잡고 진입하면 되는데요. 우측 상단을 보시면 Isolated가 보일 겁니다. 이걸 누르시면 크로스와 Isolated가 보입니다. 크로스는 교차매매, Isolated는 격리매매입니다. 교차매매는 현물자산과 선물자산을 모두 합쳐서 매매하는 걸 말합니다. 격리매매는 해당 포지션에 증거금을 사용하지 않는 방법이에요. 개념이 어렵다면 격리매매가 보다 안전한 방법이니 처음엔 격리매매로 진행하는 걸 추천드려요. 선물매매는 배율 선택이 가능합니다. 배율은 한 배에서 백이십오 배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초보는 한 배에서 네 배 사이에서 하시길 권장드리고요. 다섯 배 이상은 좀 더 익숙해졌을 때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limit과 마켓은 아까 설명드렸죠. 지정가와 시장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지정가는 원하는 가격을 설정하고 해당 가격이 왔을 때 주문이 체결되는 방식입니다. 시장가는 현재 가격이 자동 체결되는 방식이죠. 저는 빠르게 진입하는 걸 선호하기에 보통 마켓을 이용하는 편입니다. 하단을 보시면 롱과 숏이 보일 텐데요. 롱 포지션은 가격이 오르는 것에 베팅하는 걸 말하고요. 숏 포지션은 가격이 내리는 것에 베팅하는 겁니다. 저는 가격이 오를 것이라 생각하고 롱으로 진입하겠습니다. 이렇게 바이낸스 회원가입부터 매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이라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반복 학습을 통해 익숙해지실 거예요. 이상으로 투자왕 천프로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채널 구독하시고 어, 알람 설정 해두시면요. 어, 당분간 사용 방법 영상 올려드리고 앞으로는 종목들도 분석하고 추천해드리는 영상도 준비해 볼 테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